여기 있다.
언제 가냐? 와, 미치겠네.
다 와가네.
아, 이거 와가지고 먹고.
오.
아, 씨발, 드디어 왔는데 또, 또 가는 거 아니야? 와, 지나간다.
어.
지나간다. 어?
응?
와, 이 개새끼야! 아, 아니, 이거 씨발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, 나.
기껏 왔더니.
와.
쟤 아까 저 터지고 빡친 것 같은데?
어떻게 이럴 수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
쟤랑 싸우러 가는 거 아니야?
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
어?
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나 지금 씨발 몇 분 왔는데.
<laughs> 저거 봐. 쟤 아, 빡쳤어 아까 맞아가지고. 둘이 싸우고 있어.
그래, 가보자.
응.
그럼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봅시다. 아니, 나 미치겠네, 저거. 아, 이 개를, 개를 타고 다녀야 되겠다, 이거.
얘까지 있다. 응.
이건 아닌 것 같다.
응.
와, 이렇게 넓었나, 원래? 아,
싸운다 싸운다. 세 마리 다 보였다. 오 대박.
와, 진짜로?
와.
우와. 와, 대박이다, 대박이다.
와. 와, 안돼.
이 새끼 가는데? 어? 씨발놈이 나 오니까 또 갈라 그러네. 지들끼리 싸워? 어? 잠깐만. 어? 형, 저 둘이서 싸우다가 하나 더 얻어걸렸어. <laughs>
네.
내가 간다. 새끼야. 개못 싸우네, 이 새끼. 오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약해?
와.
왜 이렇게 근데 너무 약한데?
와, 좋아.
어? 됐다, 됐다. 용조종 비기!
죽어.
형 어디 있어요, 이거? 무슨 비기가 나온 거야? 비기 하나도 안 보이는데? <laughs> 와, 이거 미치겠네. 이거 씨발 어떻게, 어떻게 깨냐, 이거?
아무나 맞아라.
응? 어? 얘 준다, 준다, 준다. 지랄, 지랄. 아, 새끼 또, 또 날라가, 또 날라가, 또 날라가, 저거.
<laughs>
아, 저 개새끼 저거. 나 그냥 때려. 응, 저 새끼만 쫓아가. 지랄 새끼다, 진짜. 어, 언제 저기까지 갔대? 아, 미치겠네, 진짜, 이거. 비만 탔다가 이거 하루 다 가고 없는데? 저기, 씨발, 왜 저기까지 갔어?
응?
너무 멀리 있는데?
산 타야지.
아, 좀 심한데, 이거? 야, 이거 어디로 가?
어디 가야 돼?
아,
응? 이건 뭐지? 광맥.
이거는 체험판에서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아, 있어야 되는구나.
돌아간다.
아, 안 나와가는데? 몰라, 한참 남았네. 아, 이렇게 느렸나? 아, 나도 이거 써보면서 가야겠다.
응.
아, 이거 쓰면 좀 빠르겠구나.
엑스 두 번 누르면.
아, 아, 이게
나왔다.
둥지인가 보다, 여기. 아, 여기가 둥지네. 이렇게 알 훔쳐가지고 도망가는 그런 미션들이. 아, 아, 나 죽겠다, 죽겠다, 죽겠다. 씨발놈아, 죽겠다.
어, 하고, 어, 또?
제발, 얘, 얘, 얘라도 한 명만이라도 깨자.
안 돼. 안 돼.
아, 제일 깜. 아, 독 면역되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. 아. 그런 게 있어. 어디 있는지 있구나. 오, 안 돼.
맞아라.
아!
오! <laughs>
아, 약 먹으려고 그랬는데. 아, 진짜. 아, 이거 안 되겠다, 형.
와, 이- 아, 이거 좌절.
연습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.
좌절하는 모습 개웃김.
아, 똑같네, 이 씨발.
아, 재밌네.
먹으려고 했는데 독 걸려가지고 에너지 그냥 바로 달았어요.
어.
사망. 와, 개어려워, 이거.
와, 너무 어렵다, 진짜.
연습 좀 해야겠다.
그러니까,
연습, 연습 좀 하고 다시, 다시 이제 다음에 했, 할 때는 세 마리를 한 번에 다 잡는 걸로.
어, 오케이.
어, 오케이.
재밌었어.
아, 네네네. 여러분들 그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네.
나중에 또, 어, 나중에 또 같이 하자.
연락드릴게요. 예. 예.
어.